그냥 부르기가 좀 힘들어. 이 마이크가 있어야 돼.
다 한번 팍 찍어야 돼. 찍고. 네, 이쁘게 찍고.
아따, 회장님 마이크 잡으시고 시계 말씀하시대요. 정말로 옆에 제가 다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하나하나 다 듣고 있는데 한 개도 틀린 말이 없었어. 말씀이 없었는 겁니다. 전부 다 맞는 이야기만 다 하셨어. 그래서 제가 우리 직원들 인데 가서, 이야, 정말로 나 오늘 여태까지 각설이 생활 20년 하면서 정말로 시각장애인이라서 그렇지 진짜 크게 될 뿐인데 진짜 저분이 국회에 나가야 된다고 내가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본 적도 많습니다. 예, 예.
아까 우리 어머니가 얘기했어요. 일곤이라고, 김일곤 이랬다고 하더라고. 나는 정정을 했는데, 김일곤이는 내 친구고, 일곤이 친구 있어요.
예.
나는 김일근이고, 근데 작년에 부회장 보냈잖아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부회장이 우리 행사 때 요아가 딱 그러더라고. 제가 딱 하는 말을 딱 듣더니, 요새 딱 그러더라고. 보건복지부 장관 시켜야 된대.
예, 맞습니다.
네, 그때 딱 그러더니, 이제 국회의원 해라네. 근데 내가 아까 얘기 들었죠? 아니에요. 이제 좀 있으면 대통령 하라 그러겠네. 네. 어쨌든 노래 한 곡 할게.
예, 감사합니다. 보좌관님도 나오시오. 보좌관님 나오세요.
나는 그녀가 이쁘야 용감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잔에 시름을 털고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발처럼 올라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세상살이
다 켜지고.
박수 크게 쳐주세요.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집착해 날 때도 후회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도 없더라. 기쁨이 때 누르면 어디든지 달려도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상 네가 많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꽃물이 들었어요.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간 노란 분홍빛을 꽃피고 사랑 꽃물이 어서 내려오세요. 어서 손잡아주세요. 나는 그대 남자예요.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눈물이 나지 말아요. 아픔이 나지 말아요. 이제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 영원히 영원 영원히 꽃물들 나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 그대를 사랑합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